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오늘도 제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마애 구간입니다. 그래서 집에서 여기까지 또 약 한 2시간 넘게 또 작업을 했는데요. 이 퍼내는 거 보세요. 다 퍼냈습니다, 제가. 여기가 평상시에도 커브에다가 미끄러지는 골목 길인데, 눈에 보니까 벌써 많이 미끄러졌더라고요. 작업하기 전에 먼저 영상을 담았어야 되는데, 작업을 이렇게 다 끝내고 제가 다 손으로 퍼낸 겁니다. 이게 삽으로 이렇게 퍼냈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오늘은 이만하고 돌아가는 중이거든요. 쉬지 않고 했더니만 너무 힘들어요. 이 보면은 다 퍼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. 이 산골에 사니까 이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 운동한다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뿌듯합니다. 여기서 이제 저희 집까지가 저 위인데요. 그래도 이만큼만 해놓으면은 또 내일은 저 밑에 또 다른 구간이 있거든요. 거기 한두 개만 손보면은 보통 스노 타이어하고 체인을 해서 뒤에 짐을 실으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너무 힘들었어. 이걸 다 파낸다고. 가면서 또 영상을 담아 볼게요. 차 바퀴 지나가는 자국만 이렇게 좀 밀었거든요. 그래도 뭐 이렇게 하면은 또 어느 정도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여기가 영하 낮에 기온이 10도 지금 해가지고 전혀 녹지를 않습니다. 이렇게 햇빛은 따사로운데 체감 온도는 아주 낮아요. 그래서 군데군데 어느 정도 안 미끄러지게 조금 작업을 이렇게 삽으로 다 쳐냈습니다.
이 삽 보시죠. 이 삽으로 이렇게 쳐냈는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해놓으면 한결 안 미끄러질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제가 어제 작업했던 구간이고, 여기 산골에 살면은 이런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어제 제가 택배가 왔다 그래서 내려가려고 하다가 도전을 하다가 바로 요 앞에서 포기를 했습니다. 와, 너무 미끄럽더라고요. 하여간에 이틀 동안 지금 계속 제설 작업을 하는데요. 아마 내일도 제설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제가 차가 미끄러져서 이렇게 모래를 뿌려놓은 구간이고요. 여기가 이제 저희 집 들어가는 골목, 제 집 들어가는 골목이고요. 여기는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가면 비포장도로. 또 여기 위에 집이 있는데요. 세 집이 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어제 작업을 좀 했고요. 할 일이 많습니다. 차는 일단 여기다 세워뒀고요. 눈이 와서 그런지 지금 우리 집 옆에 이 물이 잘잘 흐르고 있거든요. 까재, 깨구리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이상 강원도에서 백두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